12월 20일, 21일 거제도 조과 정보 및 여러가지 이야기를 찾아서 블랙맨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12월 20일 블랙맨 호래기를 잡기 위해 청곡방파제를 찾아왔습니다. 조사님 한 분 계셨고 방파제에 먹물도 없어 통과입니다. 두 번째 방문지 거제대교 및 견내랑 방파제입니다. 조사님들 볼락 위주의 낚시를 하시고 계셔서 통과입니다. 다음은 학산항입니다. 조사님 몇 분 계셨고 조과는 없어 통과입니다. 다음은 어항입니다. 조사님 몇 분 계셨습니다. 조사님 한 분 쌍거리로 잡으셨는데 그 뒤로는 잠잠하다고 하셨습니다. 다음은 어구방파제입니다. 조사님 많이 계셨습니다. 호래기 채비로 볼락 잡으신 조사님 계셨고 호래기는 방파제 전체적으로 2마리 나왔다고 하셨습니다. 어항 그리고 어구 주변 이름 없는 방파제에도 조사님들 계셨는데 조과는 없었습니다. 아지랑항에도 조사님 몇 분 계셨는데 조과 없었습니다. 다음은 산달도 방파제입니다.
10마리 잡으신 조사님 계셨고 주변 분들도 한 마리의 조과가 있었습니다. 산달도 방파제 반대편에도 조과 점검하였는데 조사님들 몇 분 계셨고 조과는 각각의 방파제에 2마리씩이 전부였습니다. 블랙맨 8시 30분에 산달도 방파제에서 호래기 도전하였습니다. 잠시 낱마리의 호래기가 올라왔지만 그게 전부였습니다. 11시 30분까지 블랙맨은 꽝이었고 블랙맨이 있는 동안의 호래기는 방파제 전체적으로 총 5마리 정도를 잡으셨고 전부 철수하셨습니다. 구독자님 댓글을 보니 한마금 쪽도 잘 안되었다고 합니다. 참고하세요. 12월 21일 11시 성포항입니다. 원추하시는 부구조사님 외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고현항에는 조사님 많이 계셨는데 조과는 없었습니다. 그동안 3자 고등어로 복잡하였던 덕곡 실전에는 별다른 내용이 없었습니다. 다음은 장목항입니다. 조사님 4분 계셨습니다. 바람이 장난 아니었고 날씨가 추웠는데도 조사님들 대단하십니다. 세 분 조사님들 떡전어를 잡으시고 계셨습니다. 블랙맨 1시간 정도 지켜보았으나 조사님 몇 분 더 오셨고 한 마리 조과를 확인하고 철수하였습니다. 다음은 흥남 방파제입니다. 캠핑카가 많은 걸로 봐서는 그동안 조고가 있었다는 느낌입니다. 방파제에는 쏨뱅이를 잡으시는 조사님 계셨습니다. 학꽁치 조과는 한 마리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은 싱싱한 대구눈이 살아있는 듯한 외포방파제입니다. 조사님 두 분 계셨는데 조과 없었습니다. 다음은 대게방파제입니다. 철수하시는 두 분 조사님 학꽁치 노리셨는데 조과 없다고 하셨습니다. 요즘 지세포에서 흔하게 보이는 오자 감성돔을 대게에서도 보았습니다. 조사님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립니다. 옥포항에는 조사님 안 계셨습니다. 다음은 능포낚시공원입니다. 매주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참고하세요.
원투하시는 조사님 몇 분 계셨는데 성대를 타작하셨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인지 다른 분들은 조과 없었습니다. 다음은 지세포 방파제 조과입니다. 어제도 오늘도 자 대물감성돔 포함 감성돔이 나오고 있습니다. 인생고기 잡는 지세포 방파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블랙맨의 조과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올해에도 거제도 외포에서 대구 수산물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참고하세요. 오늘도 시청 thank you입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